지금 내가 어 교본이 삼 단 콤보가 안 된다는 얘기 들어가가지고 잠깐만. 어 어차피 이거 지금 이지 모드지? 일단 저기까지 다 빨리 가야 되니까 그냥 빨리 빨리 뛰자. 어 길도 그냥 빨리 하자. 빨리 길 뛰자. 어... 교본 나왔네. 오케이. 야, 이게 지금 이 스킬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지? 왜 이게 삼 타가 안 되는 거야 그러면? 어? 진짜네? 아, 이 삼 타가 딱 그 침이 그 매력이 있는데 이런 콤보가 있나? 아, 삼 타 없으니까 이거 진짜 느낌 너무 이상해. 이게 너무 이상하다. 이게 이지 모드긴 하지만 뭐야, 도대체 뭘 건드렸길래 이렇게 된 거야 이게? 너무 쇼킹인데? 아, 삼 콤보 이거 느낌 너무 이상해. 내가 아는 그 교본 아니야 이거. 아니, 교본이 원래 삼 콤보가 있어야지 매력, 매력, 매력 빵빵인데. 아니 도대체 정원 동안에 뭘, 뭘 한 거야 얘네. 야, 혹시 아, 아니지? 아니, 페인터가 만약에 아니 이게 아 그래 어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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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정상이네. 근데 왜, 왜 방금 콤보가 느려진 것 같다? 잠깐만. 얘도 잠깐만, 얘도 심상치가 않은데? 내가 지금 뭐 잘못 본 거 아니지 지금 방금?